자, 경기 끝났습니다. 예, 대한민국과 태국과의 경기 최종 스코어는 그대로입니다. 4대 0이고요. 자, 일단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은 일단 오늘 경기 상당히 좀 괜찮았는데, 자, 오늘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 선수들은 1차전에 이어서 2차전에 또 잡았는데요. 바로 이제 뭐 1차전에는 지난주 1차전에 쿠웨이트를 9대0 승리했죠. 그리고 오늘 태국과의 경기에서는 4대0 승리. 근데 이번엔 마지막을 장식해야 되는 것도 당연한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확인해 보니까 오늘 대한민국 선수들 보니까 경기는 오히려 쉽게 잘 풀어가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뭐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간에 잡아야 되냐. 태국을 오히려 강한 건 알고 있겠지만 태국은 잘하는데 근데 너무 못하는 건 알잖아요. 솔직히 태국은 뭐 지난주 1차전부터 2차전까지는 한 번도 이기지 못했는데, 근데 문제는 대한민국 대표팀 우리 선수들은 솔직히 뭐 쿠웨이트만 잡고 또 태국만 잡으면 이제 16강까지 올라가는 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은 솔직히 이번 훈련의 과정에서 끝날 수 있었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잠시나마 우리가 공격을 제대로 파고들어갖고, 야, 미친 것 같습니다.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예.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전반전에 봤을 때는 안재준, 홍현석, 엄원상, 이재익 선수가 마지막까지 득점에 성공하면서 최선 경기를 파고들면서 그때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나 싶었는데, 일단 보면은 작은 정우영 선수가 지난주 쿠웨이트전에서 해트트릭 넣었던 주인공이었고, 게다가 조영 선수도 오늘 그 기세에서 120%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건 대한민국 선수들을 보니까 슈팅 숫자가 12개예요. 와, 근데 보니까 우리 선수들을 보면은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 훨씬 더 잘하는 게 아니라 쿠웨이트전에 이어서 태국전에 이어서 진짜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아니 일단 전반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반전에 일단 오늘 경기는 쉽게 풀어갔으면 좋겠다. 근데 태국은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우리는 쉽게 쉽게 가는 게 오히려 낫겠구나 생각하는데, 근데 우리가 최소한 우리는 뭐 이겨도 16강까지는 미리 확보된 상황이라서 어쩔 수가 없고, 게다가 우리가 일단 안재준, 엄원상, 고영준 선수가 오늘 쓰리톱의 진영에서 나섰지만 공격 그 자체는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근데 홍현석도 만만치 않았고, 게다가 백승호 선수가 오늘 지난주 쿠웨이트전에 이어서 오늘 진짜 선발에 나온 것도 예상한 것 같습니다. 백승호, 홍현석은 물론 여기서는 미들 진영 두 명의 선수들도 공격 상황에서는 최소한 경기를 제대로 수월하게 갔으면 좋았을 것 같긴 했는데, 근데 백승호가 오늘 프리킥 각도에서는 너무 아쉽긴 했고, 게다가 이재익 선수는 지난주 쿠웨이트전에서는 벤치 신세로 이어졌다가 오늘 선발에 나와갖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박진섭 선수도 그렇지만 황재원 선수 잘했는데 좀 경고 이미 한 장 있어갖고 박진섭 선수는 경고 한 장 이미 받으면 누적 퇴장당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지난주 쿠웨이트전 때도 박진섭 선수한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박진섭 선수는 다음 경기 한 장 또 경고 한 장만 받으면 진짜 퇴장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건 조심해야 되는데, 지난주 쿠웨이트전에서는 박진섭 선수가 한 장 카드 있고, 또 이번에 태국전에서 또 한 장 카드, 각각 한 장 카드 받으면 또 누적 퇴장 받을 수 있는 위험성이 사실상 매우 크고 있어갖고, 이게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경고 누적 퇴장 조심해야 되고, 경고 이미 한 장 있으면은 각각 한 장 더 받으면은 누적 퇴장이에요 진짜. 그리고 황재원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황재원 선수는 이미 경고 한 장 있지만 최소한 경고 한 장 안 받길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건 다이렉트 퇴장 조심, 그리고 부상 조심. 최근에 설영우 선수는 뭐 부상 없이 잘했는데 거기서 부상 이어지면은 진짜 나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불리한 상황에서는 진짜 최소한 조심해야 될 건 부상이에요. 앞서 말씀드리지만 설영우 선수는 항상 부상만 없이 하면 되는데, 지금 항저우 날씨가 오히려 여름이잖아요. 우리나라보다는 오히려 가을이지만 날씨가 쌀쌀한데, 저쪽 날씨 보면, 대륙 날씨 보면은 여름이에요. 중국은 우리나라보다 기후변화가 좀 심각하긴 해갖고 좀 날씨가 오락가락 하거든요. 비 오거나 뭐 찜통더위이거나 뭐 혹은 시원하게 불거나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보니까 날씨가 덥죠, 비 오죠, 또 흐리죠. 그렇게 하니까 날씨가 각각 좀 흐리거나 비 오거나 뭐 맑거나 그렇게 둘 중 뭐 세 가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 우리 선수들은 잘한 건 잘한 거지만 최소한 우리가 마지막 경기 바레인전만 잡으면은 그나마 갈 수 있을지 않을까 싶고, 뭐 최소한 이겨도 우리는 3승까지는 우리 뭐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은 그나마 뭐 16강까지는 이미 확정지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안 잡아도 됩니다. 바레인전 안 잡아도 돼요. 최소한 우리가 잡아야 될 건 없어요. 그냥 바레인전만 비기면 그냥 16강 이미 확정이고 16강 상대는 누가 될지 모르지만, 야, 근데 오늘 뭐 솔직히 말해서 대한민국 대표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지난주 1차전 쿠웨이트전 9대0 승리, 그리고 오늘 4대0 승리, 그 다음에 이제 바레인전 0대0 무승부 아니면 2대2 무승부면 괜찮습니다. 2대2 무승부면 어차피 이강인 선수는 쓸만한 건 나오고 경기는 너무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대한민국 선수들은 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 조 1위 16강인 이미 확정졌지만 다음 경기는 바레인만 비기면 최소 2승 1무만 잡으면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바레인만 안 잡아도 돼요. 어차피 쿠웨이트 이미 잡았고 태국도 이미 잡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실력 발휘가 오히려 최소한 좋게 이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말씀드리자면 태국도 그렇고 쿠웨이트도 그렇고 바레인도 그렇고 경기에선 최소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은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선수들은 최소한 16강 가면은 인도네시아와 만나고 또 아니면 북한과 만나면 오히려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는 16강 상대는 인도네시아 혹은 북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고 조 3위 팀은 16강에 갈 수 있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는 꼴찌 4위 팀은 혜택이 없어요. 그냥 짐 싸고 가야 돼요. 짐 싸고 바로 그냥 집으로 가야 됩니다. 어차피 월드컵 때는 조 1위, 2위 16강 가야 되잖아요. 그 본선 16강 가서 어차피 16강의 상대는 브라질과 만나게 됐죠. 그럼 거기서 우리가 이미 16강에서 브라질과 만났지만 우리는 기적적으로 16강까지는 이미 확정됐고 그대로 16강까지는 마지막 여정이 마무리가 됐지만, 근데 여기 아시안게임은 조 1, 2위, 3위 팀도 1, 2, 3위 팀도 어차피 16강까지는 가면 그만입니다.
암튼 우리가 마지막에 히든카드인 이강인 선수를 쓰려면 마지막 3차전에는 강인이 카드를 써야 됩니다. 이강인 선수를 어차피 오늘 보니까 벤치에서 앉아 있었고, 게다가 벤치 앉아서 이제 뭐 경기를 관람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번 주 일요일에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조별 예선 마지막 3차전에서 최소한 이겨도 16강 이미 확정 지은 거라 어쩔 수 없고, 최소한 비겨도 상관없습니다. 비겨도 우리는 16강 가서 북한과 만나고요. 혹은 인도네시아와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우리는 그냥 이기지 않고 그냥 비겼으면 좋겠습니다. 뭐 최소한 비겨도 상관없지만 져도 상관없지만 2승 1패는 용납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는 2승 1무라도 마지막만 가져오면 그냥 끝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봤을 때 대한민국 대표팀 진짜 계속해서 진짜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황선홍 감독은 오늘 최소한 페이스를 잘 유지했던 게 황재원 카드, 이재익 카드, 박진섭, 설영우. 지난주 1차전부터는 박진섭, 설영우 선수 카드를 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는 이재익 선수는 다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고, 게다가 홍현석, 백승호, 지난주 1차전에 이어졌던 백승호 선수도 그렇고 엄원상도 똑같고, 그 1차전에는 백승호, 엄원상 카드도 이미 썼기 때문에 뭐 1차전도 그렇고 2차전 때도 똑같은 카드를 썼기 때문에 오늘 실력은 다 진짜 대단했습니다. 더할 나위 없고 그냥 뭐 대단한 건 대단한 겁니다, 진짜. 만약에 우리가 뭐 쿠웨이트전과 똑같은 경기 상황에서 스코어 9대 0이었으면은 태국은 그냥 할 말 없겠죠. 할 말 잃게 만들죠. 그렇게 되면 근데 어쩔 수 없이 태국은 잘했습니다만 최소한 아쉬운 점은 있겠지만 오히려 반칙성이 플레이가 좀 많았고, 근데 오히려 우리가 페널티킥은 선언하고 싶었는데마다 그 오늘 심판진들이 요르단 심판진들이었거든요. 근데 심판진들은 오히려 우리 수준을 넘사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넘보고 있습니다. 근데 심판진들 보니까 경기가 오히려 개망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아시안게임에서는 뭐 될 건 있죠. 근데 심판 때문에 오히려 욕 처먹어야 될 것도 있지만 왜 VR 판독을 왜 안 주냐. 근데 여기서 아시안게임에서는 근데 우리가 아시안게임에서 처음으로 봤을 때 1차전부터 2차전까지는 VR 없이 이어졌고, 근데 만약에 본선 16강이나 8강, 4강 결승이나 VR 판독 있으면은 좀 줬으면 좋겠는데, AFC 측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뭐 VR 판독이 있을 리가 없겠죠. 근데 비디오 판독 있으면은 뭐 괜찮지만 없으면은 그냥 뭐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태국도 잘했긴 잘했지만요. 근데 경고 2장 있고 우리 선수들도 경고 2장 있으니까 또 한 차례 또 경고 누적 퇴장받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우리가 만약에 경고 누적 퇴장 아니었으면 그냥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최소한 경기를 봤을 때부터 마지막 중점으로 이어진 선수들은 거의 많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경기에서는 쉬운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어졌잖아요. 우리가 쉬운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쿠웨이트도 만만한 팀은 아니었고, 게다가 태국도 장난 아니었습니다. 근데 태국은 수준이 다르긴 하겠지만, 근데 우리가 태국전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중요했잖아요. 최소한 우리가 뭐 2승만 거두면 되니까 2승까지 거두면 되고, 근데 2연승까지 하면은 뭐 다음 경기가 바레인전만 잡으면 우리는 이어질 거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바레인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너무 못해요. 너무 못합니다. 하지만 최소한 우리는 뭐 바레인은 안 잡으면 그냥 무승부만 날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 대표팀도 이제 언더 이제 조 1위 16강 이미 티켓은 올라갔지만 티켓은 이제 거머쥐었고, 어쨌든 우리가 기대될 경기는 딱 봐도 우리는 뭐 16강 가서 이제 뭐 누구랑 만나도 상관없어요. 인도네시아, 북한 상관없습니다. 만약 이렇게 되면 북한이 16강에서 우리나라와 만나면 8년 만에 또 인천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설욕전을 또 날리지 않을까, 설욕하지 않을까 싶은데, 북한 선수들도 예전보다 훨씬 더 강해졌습니다. 근데 우리가 최소한 경기를 잡을 수 있다면 그나마 괜찮지만, 근데 북한은 8년 전에 우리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결승에서 우리랑 만났잖아요. 근데 우린 결승전에는 그것보다 신경 안 쓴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은 예전과 지금이나 비교될 건 없어요. 그나마 우리는 잡아야 될 건 북한만 잡고 8강 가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8강 가서 그냥 누구랑 잡으면 돼요. 그냥 뭐 8강에서 누구든 뭐 상대해봤자 뭐 되겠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8강 가면 우리는 끝장을 볼 수 있고, 게다가 마지막으로는 이제 8강에서 준결승, 결승까지 가면은 이제 금메달이고 금메달 목에 걸어있는 게 오히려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오늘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은 16강에서 남북과 만나면 최소한 경기를 치르면 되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그리고 딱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기를 치르든 간에 대한민국 대표팀은 봐주지 않는 경기입니다. 봐주지 않아요, 진짜. 뭐 솔직히 말해서 황선홍 감독은 미리 전술까지 이미 짰기 때문에 포메이션은 4-2-3-1이든 4-3-3이든 3-4-3이든 간에 모든 지시는 어차피 감독에게만 지시를 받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나마 우리가 잡고 이겨야 될 거는 북한만 잡고 최소한 우리가 남북전에서는 연장전 안 가도 됩니다. 연장전 가면은 우리가 꽤나 골치 아플 상대이기 때문에 8년 전에 아시안게임에서 우리가 금메달까지는 목에 걸었던 것도 있었지만, 근데 우리가 떠올릴 만한 경기가 그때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는 금메달까지 땄잖아요. 그러면 오늘 무조건 잡을 거는 북한만 잡고 이기면 됩니다. 그리고 북한 잡으면 우리는 8강에서 상대팀이 누군지 알 수 있고요. 아무튼 우리가 마지막 3차전은 아마 바레인전은 이강인 선수 출전 예상 보고요. 그리고 출전하면은 오히려 대한민국 대표팀은 그나마 이강인 선수는 선발이든 뭐 교체 출전이든 간에 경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대한민국 대표팀 너무나 잘했고, 이제 다음 이강인 선수를 준비하려면 시간 좀 걸리기 때문에 뭐 오늘 어차피 이강인 선수도 벤치에서 앉아 있어갖고 하니까 좀 뛰고 싶은 마음도 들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공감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다 공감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공감할 수 있잖아요.
왜냐, 이강인 선수가 오늘 경기는 못 뛰고 싶은 것도 있지만 뛰고 싶은 마음도 오히려 사실상 들긴 해요. 근데 이강인 선수도 뛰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지만 아직 뭐 시차 적응이 있기 때문에 프랑스에서 여기 항저우까지 오는 시간도 거의 최소한 장거리까지 왔잖아요. 장시간까지 오히려 장거리 시간 때문에 와갖고 하니까 좀 오래 걸렸기 때문에 그렇고, 게다가 합류한 데마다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도 오늘 최소한 경기 보고 나서 이제 3차전 때 나도 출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이강인 선수도 물론 3차전 때는 선발이든 교체든 뭐 상관없어요. 예. 전 최소 뭐 이강인 선수도 같이 부상 없이 뛰었으면 좋겠고, 특히나 챔피언스리그 끝나자마자, 챔피언스리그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그 조별 예선 첫 번째 경기 끝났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도 물론 대표팀에서 이제 합류도 하면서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끝났던 거죠. 그러면 대표팀에서 이제 합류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3차전 바레인전 준비하면 모든 준비는 다 갖춰졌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 말씀만, 예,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오늘 이강인 선수 다음 경기 바레인전 출전 예상, 선발 출전 예상, 그리고 오늘 아시다시피 설영우 부상 없이 잘했으면 좋겠고, 게다가 특히나 박진섭 선수도 경고 한 장 있으면은 좀 조심해야 될 건 경고 조심, 또 퇴장 조심. 예, 아무튼간에 우리가 최소한 마지막으로 노력한 것도 다 했지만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니까 뭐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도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열심히 싸운 것도 당연하고. 근데 저도 마무리만 되면 돼요. 우리 마무리만 잘 준비하면 됩니다. 끝까지만 열심히 하면 16강, 8강 결승?
그냥 끝날 수 있어요. 예. 오늘 대한민국 대표팀 마지막 3차전은 2승 1무 예상합니다. 저도 마지막으로는 예언해드릴게요. 오늘 대한민국 그 마지막 24일 마지막 최종전 2승 1무 예상합니다. 오늘 끝까지만 뭐 잘했고 오늘 태국전만 이겼지만 이제 바레인전은 비겨도 됩니다. 그냥 2승 1무만 하면 돼요. 3연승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냥 3연승 안 해도 되고 2승 1무만 하면 돼요. 2승 1무만 하면 그나마 끝납니다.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 멋지게 잘 싸웠으니까 16강 가서 북한만 잡고 8강 가서 8강 잡고 준결승 가서 우즈벡과 만나면 우즈벡 잡고 결승에는 한일전 예상할 수 있고, 네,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 이제 마지막 좀 쉬고 이제 내일 여자 축구 첫 번째 경기 있는데 여자 축구 첫 번째 경기가 미얀마전이 있거든요. 그때 좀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일 여자 축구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